학교법인 가톨릭학원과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이 제일 회 겨자씨키움센터 혁신∙창업 아이디어 공모전의 시상식을 진행했습니다. 이번 공모전에는 총 백사십이 건의 아이디어가 접수됐고 삼 차에 걸친 심사를 통해 총 칠십구 팀의 아이디어가 선발됐는데요. 이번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혁신 창업 아이디어 제안팀들은 향후 일 년간 미래위원으로 활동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요. 충분한 사업성을 갖춘 우수한 아이디어는 프로젝트 완료 시 평가를 통해 추가 보상 및 창업기회 연계 등 스타트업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.
저희 닥픽스 팀은 저희 성의교정 분과 학생들로 이루어진 팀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비대면 수업을 진행하면서 불편해했던 점을 이렇게 아이디어로 제시하였는데요. 그래서 앞으로 일 년 동안 미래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데 힘쓰겠습니다.
코로나십구와 인플루엔자를 구별하는 신속 현장검사법 개발이라는 주제로 금번 공모전에서 수상하게 되었습니다. 특히 저희 정밀의학 연구팀이 대상을 수상한 만큼 어, 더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겨자씨 키움센터의 좋은 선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